그 도곡동에 가면은 뭐 타워 뭐 하는 어쩌고 하는 데가 있잖아요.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신신당부를 했다 그래요. 우리가 로또인 걸 알면은 큰일 나니까 절대로 말하지 말아라. 근데 얼마 안 가서 다 알고 있더래요. 알고 봤더니 이 아이들은 너무 순진한 아이들이었고 강원도에서 왔대. 그런데 얘가 타워 살아? 그래서 그냥 붙잡고 그냥 물은 거예요. 너 로또지? 그러니까 <laughs>
깜짝이야.